근데 이거 답이 뭐야? 응? 뭐지? 뭐야? 나 그냥 진짜 찍어 맞춘 건데? 진짜 황당하다. <laughs> 이걸 꺼내려면, 여기에 이상한 장치들을 다 붙여 넣어야 한다는 소린데, 이 펜은 여기, 이건 여기? 얘는 여기? 그리고 이 유리관 여기. 우와! <laughs> 또 뭐가 필요하죠? 여기. 얘는 여기? 소리가 엄청 큰데? 잠깐만요. 얘가 여기. 이건 여기. 뭐 못 찾은 게 또 있는 것 같은데? 아! 하나만 더. 이건가? 됐다. 진짜 귀엽다. 색상 분리자 도전과제. 그러면 오, 여기 막 날아간다. 나비를 여기다. 아, 이거 아까 그것만 소리가 좀 컸나봐요. 줄이니까 또 되게 그러네. 그것만 좀 컸던 건지 작으니까 줄이니까 또 안 들린다. 아, 끝난 게 아니었어. 이건 뭐야? 아, 이거 찾으라고? 나 아까 이거 봤는데.
여긴 없고, 여기서 봤는데? 응. <laughs> 하나는 여기에 있다는데요? 이걸, 이게 이렇게 가서 핑크색인데? 파란색은 된다. 파란색은 이렇게 갈 수 있고요. 빨간색은 일로 오는데? 빨간색이? 뭐야? 어? 아니 뭐 바꾼 것도 없는데 뭐 되지? <laughs> 되게 희한하네. 도전과제 비상. <laughs> 아니 진짜 뭐 푼 것도 없는데 그냥 됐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풍선을 달고. 근데 왜 이야기가 갑자기 이렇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어요. 동생이 아파서 뭐 어떻게 했다까지만 보고 그러고 갑자기 이렇게 와버렸어. 아, 이게 스토리가 이어지구나. 병원에 갔는데, 아, 이 인형이 이걸 보고 약간 느끼는 걸 담은 건가? 아, 심장이 안 좋은 거야, 애기가? <gasps> 그래서 병원에서 이것저것 치료를 받고, 아, 그럼 그 여자, 그 얘가 데려갔던 그 애가 동생인가 보다. 여자애를 뜻하는 것 같은데? 음, 음, 그러네. 응. 스토리가 좀 되게 슬퍼질 것 같다. 음, 얘네는 왜 이러고 있는 거죠? 뭔가 다 아픈 애들인가 봐. 응, 찾았다. 여기, 여기. 여기도 있어요. 근데 이거를 꺼내려면, 아, 이 열쇠도 찾아야 되고? 노래가 갑자기 급 슬퍼졌어. 이게 문제네. 이거를 곡괭이로 지금 어디 가지도 못하는데. 응? 아! 하나하나 맞추는 거구나. 여기 있다. 이 아저씨 자네? 버섯한테 뭐 실험하는 거야? 이거 나중에 찾는 건가 보다. 응? 이걸로 뭐 하는 거지? 응?
이거? 아닌데 이 집게로 뭘 할 수 있는 게 있나 봐요. 근데 안 된다. 레버를 구해야 이걸 땡길 텐데? 아! 이건가 보다. 이 안에도 저 열쇠가 있다는데요? 어딨지? <laughs> 아, 아니다. 저 열쇠 다 된 거네. 프리덤. 도전과제. <laughs> 여기 레버. 뭐야 이거? <laughs> 당근 먹어. 이거 왜 안 빠지지? 어? 아! 이렇게 하는 거군. 다 끼워서 하트, 약, 저렇게? 아, 맞추라고. 될필? 됐다. <laughs> 진짜 퍼즐은 쉽네요. 아직 처음이라 그런가? 아, 이제 동생 수술받는 뭐 그런 건가? 응? 뭐가 안 되는데? 저게 뭐지? 그 모양 보여주는 거구나. 이게 고장이 나서 안 돼가지고 이 안에 이미 하나가 있다는데요? 이거다.
여기도 뭐가 있다. 근데 저게 이거 같아요. 이 아닌가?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안에 있는 게 아니다. 그러면 어디에 있지? 이게 지금 여기 하나 있다 그러는데, 아, 이것도 <laughs> 찾아서 다 해줘야 되는 거네? 근데 여기 제 눈에 파이프가 안 보여요. <laughs> 파이프도 파이프고 얘도 안 보여. <laughs> 그럼 여긴 잠깐만 뒤로 좀 미루고, 네, 일단 보이는 것부터. 파이프가 또 있다고? 혼자 당근 먹지 말라고. <laughs> 이것도 뭘 꺼내야 되나 보다. 뭘 해야지 꺼낼 수 있는 그런 건데. 이거 아까 여기 있다. 여기에서의 파이프는 끝이고, 여기 파이프가 없지? 응. 저것도 없네요. 근데 얘는 여기 있다고 뜨네? 호기심, 도전과제. 여기 도전과제 엄청 많다. 그냥 막 누르기만 해도 도전과제가 나올 것 같아요. 아까 그 오리도 계속 누르니까 나오고. 아, 이거구나. 얘를 어떻게 꺼내? 아, 나중에 전기 코드도 찾구나. 근데 <laughs> 여기 진짜 앞만 봐도 모르겠거든요? 파이프도 안 보이고 심지어 저 원도 안 보여. 근데 대체 뭘 어딜 보고 얘기하는지를 난 모르겠다. <laughs> 약간의 힌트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. 아무거나 눌러보면 또 아이템 하라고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? 응? 이건 뭐야? 아! 거미. 이것도 작동이 안 되고. 거미야 뭐 많지. 아, 진짜 얘 여기 어딨지? 나 진짜 안 보이는데? 다 모았다. 꼬꼬마 거미래요. 꼬꼬마 거미. <laughs> 귀여워. 아, 여기 길이 있는 걸 처음 봤네. 아, 또 뭐야 이건. 아, 저기 맞추라는 것 같은데? 이거 너무 헷갈린다. <laughs> 테두리에 다 맞추라는 것 같아요. 같은 색깔끼리. 됐다. 갑자기 막 마지막 헷갈려가지고. 여기 내려가면 되겠다. 내려가는데 파이프 하나 있고요. 오! 이건 뭐지? 톱?
불빛이 나는 건가? 저거 구슬 갖고 오라고 시킨다 이제 또. <laughs> 그러네. 보석 갖고 오라고. 아, 이거 아까 그 걔가 들고 있는 거기서 아닌가? 아, 이렇게구나. <laughs> 난 곡괭이로 하는 건 줄. 곡괭이가 아까 하나 있었거든요. 얘를 하려면은 뭐가 이렇게 와야 되는 것 같다. 여기에 보석이 있다고? 어디에 있지? <laughs> 아, 이 토끼 왜 이래? 나 여기 내 눈에 보석 안 보이는데? 놀고 있어. <laughs> 여기 막 애 아프다 그러는데. 이걸로 얘 거 쓰나 보다. 그럼 진짜 마지막 하나가 여기 있단 소린데요. 나 여기서 본 적 없는데? 아! 이거였군. 그럼 뭐가 되는 거지? 아, 노랑, 주황. <gasps> 됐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틀렸어? 빨노. 아, 이건 쉽다. <laughs> 됐네요. <gasps> 와. 오, 예. 야, <laughs> 너 아까 걔잖아, 소시지. 아직도 소시지 데우고 있어? 아, 짱 귀여워. <laughs> 너 지금도 소시지 데우고 있는 거야? 위에서 뭐 하나 보다. 와우, 됐다. 왜 겁먹었어. 그것도 그건데.
이걸로 뭘 잡는 거야? 이건 진짜 어떻게 꺼내는 거지? 응? 아, 여긴 없네요? 여기에도 깃털이랑 전기선? 여기 전기선이 있다는데? 이걸 보고 설마. 응! 찾았다. <laughs> 나머지 전기선이, 아, 여기도, 아, 여기 있다. 어? 여기도 전기선이 있는데? 어디에? 응! 아, 이걸 해서 움직여야지 얘가 나온다는 거구나. 짠. 응? 얘는 그냥 냅두는 건가 보네? 뭐죠? <laughs> 응? 어? 아!
얘는 어떻게 웃는 거야? <laughs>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를 모르겠는데 이해를 못하겠다. 이게 전기 코드가 어? 뭐야 대체? 이해를 못하겠어. 어떻게 올리는 거지? 뭐야? 나 진짜 모르겠어. 이거 다 모으긴 모았거든요? 근데 진짜 <laughs> 이상하다. <laughs> 뭐 하는 걸까? 이걸 어떻게 하나하나 다 맞춰봐야 되나? 아, 아니면 하나하나? 뭐지? <laughs> 기준이? 뭔가 얘 상태를 봐야지 이걸 할 수 있다는 소리 같기도 하고요. 그러면 전기선을 다 못 모았는데 선이 대체 어디 있을까? 선이 아무데도 없는데요?
아, 이게 그거다. 전기 코드를 얻으려면 이 모양대로 하면 된다는 소리였네요. 그럼 이 모양이 다 있었어? 아니, 근데 이거 전기 코드 하나가 없는데 지금 얘가 방향을 안 가르쳐 주거든요. 어디에 있다는 건지 안 알려주는 거 보면은 또 뭘 찾아야 된다는 소린가? 아, 이거네! 가위. 가위, 병, 주사기, 밴드. 내가 외울 수 있을까? <laughs> 이걸 찍을게요. 여기가 가위고요. 요거 주사기, 밴드, 약. 됐다. 오, 맞네. 이거다. 어, 뭐야? 어? <laughs> 아, 펭귄이 지금 아파가지고 치료받고 여기 자고 있는 거야? 어? 아, 눈알이 여기 왜 이렇게 있죠? 펭귄. 어머. 아, 펭귄은 여기서 쉬고 있는 거구나. 응? 얼음 조각과 도전과제래요. 뭐지? <laughs> 여기 진짜 희한한 도전과제 진짜 많다. 또 돌려봐야지. 아! 어떡해. 쥐 냉동됐어. 쥐 완전 불쌍.